마태라는 제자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서신을 썼습니다. 마태복음의 대상자들은 유대인들입니다. 마태복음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마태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유대인들이 그들의 수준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그들이 잘 알아들을 수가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구약 성경으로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잘 알죠. 그래서 마태복음을 보면 구약 성경을 인용을 많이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이 메시아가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되었다라고 이렇게 마태복음에서는 여러 가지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마태복음 일 장부터는요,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족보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또 그들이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집안의 그런 족보이기 때문이죠. 오늘날 현대인들은 족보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려고 마태복음을 피고 다 읽어보면요, 족보부터 나오니까 굉장히 읽기 힘들어요. 이해할 수도 없고 생소한 이름만 이렇게 자꾸 나오고, 그래가지고 족보 쭉 읽다가 나중에는 졸리기도 하고요. 그냥 성경을 덮어버리고 읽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족보는 참 어려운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족보는 관심사고요. 그들이 또 재밌게 이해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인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이 마태는요, 족보를 통하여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족보를 통해서 어떻게 예수님을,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증거하는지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탄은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을 우리가 기념하는 이런 절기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태복음에서는요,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장 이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요, 족보의 맨 마지막에 보면은 예수님으로 이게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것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자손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요, 내가 네 자손으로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라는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게 한다 라고 이렇게 약속을 주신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되는 게 자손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이 자손으로 하여금 아브라함의 후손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게 하리라. 여기에 대한 해석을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의 약속을 하셨는데 이 자손이, 어, 어떠한 자손이냐 라는 것을 해석을 해준 것이죠. 여기서 자손들이라고 하지 않고, 어, 자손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복수를 사용하지 않고, 어, 단수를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통해서 땅의 티끌과 같이 되리라고 해서 복수를 사용해야 되는데 단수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손은 누구냐? 곧 예수님이시다, 그리스도시다 라고 이렇게 신약성경에서 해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좀 더 심도 좀 깊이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단지 그냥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게 되리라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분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게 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시고요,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에게만 전파하라는 것이 아니라요, 만민에게, 온 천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을 보면은 너는 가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여기에서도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후손의 후손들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게 하신다라는 것은요, 단지 유대인들이 많은 이런 사람들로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민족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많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족보를 통해서 주시는 이 말씀은요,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모든 민족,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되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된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가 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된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좋은 일을 우리가 예수님을 전함으로 이웃들이 그런 축복을 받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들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사였어요. 우리의 관심사가 이런 하나님의 관심사로 우리가 전환을 해야겠습니다. 나 혼자 먹고 잘 살고 풍족하게 살고 이런 것이 하나님의 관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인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입술을 벌려서 예수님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 되도록 우리가 순종하며 해야겠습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시편 육십사 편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니까? 매일 기도하십니까? 어, 아마 매일 기도하시는 분은요, 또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신 분은 이번 주에 시편 육십사 편의 말씀을 아마 분명히 묵상을 하셨을 것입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어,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나누고자 원합니다. 다윗이요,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마음이 근심하게 되고 또 생명의 위협을 받을 정도로 그가 심한 두려운 마음을 이렇게 가졌다고 시편 육십사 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신을 비난한 자들을 향하여서 그들이 어떠한 사람인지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요. 시편 육십사 편 삼 절에 보면 저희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라고 했습니다. 다윗을 비난한 자들을 이렇게 보니까요, 그들이 화살같이 독한 말로 자신에게 얘기한다는 것이죠. 이 독하다, 원어로는요, 마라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무슨 생각이 납니까? 마라의 쓴물이 생각나죠? 예. 그 쓴물을 먹었을 때 얼마나 몸이 힘들겠습니까? 다윗을 비난한 사람들이 비난할 때 그 소리를 듣는 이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리고 그들이 하는 말을 보니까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라고 했습니다. 칼을 막 이렇게 갈고 어, 이렇게 훈련하듯이요, 그들의 혀를 그렇게 연마하고 훈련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말을 해가지고 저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말을 해가지고 저 사람의 마음에 근심되게 할까? 어떤 말을 해야 내가 저 사람들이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 이렇게 두려운 마음을 가질까? 그걸 막 말솜씨를 그렇게 훈련을 한 거예요. 연마를 한 것입니다. 근데 이 연마하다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샤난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요. 신명기 육 장 칠 절에도 똑같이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거기에서는 아주 좋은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할 때, 그때 이 샤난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면 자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까? 어떤 입술로 여러분들이 훈련되기를 원하십니까? 사람들에게 마음을 쓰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근심되게 하고 생명의 위협까지 느껴지는 이런 말솜씨로 훈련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말솜씨가 하나님을 믿게 하고 예수님을 믿게 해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이런 말솜씨가 말솜씨로 훈련되기를 여러분은 원하십니까? 사람을 죽이는 말솜씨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사람을 살리는 말솜씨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사람을 살리는 말솜씨로 훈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많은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들이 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의 복음 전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열심히 훈련하고 연단하여서 우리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웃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이런 일이 벌어지도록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을 족보를 통하여서 증거합니다. 족보에서 다윗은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다윗부터는 왕의 족보로 이어지게 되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약속하신 것 같이 다윗에게도 자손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을 보면 내가 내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어, 이 다윗으로부터 나오는 이 자식을 통해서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라고 약속을 하신 것이죠. 자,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이 자손, 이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럼 다윗에게 약속한 이 자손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서 그 나라를 견고케 하신다고 했습니다. 다윗에게는 솔로몬의 자손이 있었습니다. 그 솔로몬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솔로몬은 죽은 후에 이스라엘의 나라가 남왕국, 북왕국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고요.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왕국이 멸망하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다윗의 후손들이 왕으로 이어오던 유다 왕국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윗의 나라가, 다윗의 왕조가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있는 이 말씀은요, 다윗의 왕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이 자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나라가 견고케 되리라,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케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여 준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왕으로 입성을 하셨죠. 근데 예수님은 나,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겸손하시고 또 평화로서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세상의 왕은 힘을 가지고 상대방을 제압하고 백성들을 제압을 해서 왕이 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왕이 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왕이 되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섬김으로 이 땅에 왕이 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섬기는 삶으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우리가 받을 죄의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아 죽으셨던 것이죠. 예수님의 피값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고 섬김을 안다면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스스로 우리가 영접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자발적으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요, 폭력으로, 무력으로 왕이 되지 않으셨습니다. 섬김을 통하여서 겸손하게 평화의 왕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신 것입니다. 어, 세상에는요, 무신론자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무신론자들은 어, 신을 안 믿는다고 하지만 실은 그들은 신을 믿는 자들입니다. 누구를 믿습니까? 자기 자신을 믿는 거예요. 이 자기의 삶 속에 모든 그런 선택을 누가 하냐? 자기 자신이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삶의 주인은 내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무신론자들은. 그런데 이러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지 모릅니다. 우리 인간의 육체가 얼마나 한계가 있습니까? 우리 오늘 최 권사님 감기에 걸리셔서 오늘 못 오셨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 감기에 보이지 않는 감기 바이러스, 이거 걸리면요, 우리 육체는 그냥 꼼짝없이 이렇게 누워버리고 맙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아내가 병원에서 일하는데 어떤 환자가 왔는데요, 모기 한 방 물려가지고 하반신이 다 마비돼서 평생을 하반신을 못 쓰고 살아가는 이런 환자가 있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모기 한 방 더 잘못 물리면요, 우리 육체가 그렇게 평생 불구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또 우리의 지적인 것도 얼마나 한계가 있습니까? 요즘에 부모님들이 자녀들 어, 수학 가르치는데 굉장히 어렵대요. 그동안 학교에서 배워왔던 이런 수학 그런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국 시스템이 싹 바뀌어가지고 이제 말로 풀어가지고 수학을 가르쳐줘야 된대요. 그래서 미국에서 교육받은 이 일 점 오 세나 이 세대들도 자녀들을 수학 공부시키려면은 공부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 아이들을 가르쳐줄 수 없다고 이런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요, 육체적으로도 한계가 있고 지적으로도 한계가 있는 이런 존재인 것이죠. 이런 한계가 있는 이런 육체를 의지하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이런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능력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 누구를 의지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모시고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최고의 말씀으로, 최고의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가 믿으며 그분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예수님을 기억하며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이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영혼구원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 되었음을 알게 해주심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의 왕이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리석고 우둔하고 미련합니다. 우리는 정말 앞길을 갈 길조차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이런 존재인데 지혜로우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왕으로 모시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로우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서서 찬양드리겠습니다.